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희의 공간의 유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다이어트에 이어서 자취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실제로 저는 자취 십 년 차예요. 물론 완전히 혼자 산 지는 오 년에서 육 년 정도 되었고요. 그 전에는 고시텔에서 친구들이랑 생활을 했었어요. 물론 그때도 너무 재밌고 즐거운 생활을 했었지만 저는 혼자 살고 나서 확실히 제 삶이 변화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혼자 있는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이후의 삶이 확실히 달라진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제로 자취에 관한 에세이를 집필도 했었고요. 제목은 결혼하기 전에 한 번은 혼자 살아보고 싶어입니다. 제 본명은 이선주이고요. <laughs> 한번 참고해 주시면 정말로 감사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자취의 좋은 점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로는 자유, 자유인 것 같아요. 네, 당연히 자취는 자유롭죠. <laughs> 아무도 터치하는 사람이 없고 뭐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요. 일단 특히나 저는 어릴 때부터 예민한 성향 때문에 누군가가 간섭하고 터치하는 거를 굉장히 싫어하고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그게 가족이든 선생님이든 친구든 누구든 저한테 되게 터치, 터치 정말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해라 하는 거를 되게 못 견뎌 했었던 것 같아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막 화를 잘 내는 성격도 아니고 꾹꾹 참는 성격이었기 때문에 되게 스트레스도 속으로 많이 받고 해서 그 예민한 성향이 막 짜증이나 이런 것들로 더 표출이 좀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런 성향들이 오히려 혼자 살면서 정말 많이 나아졌고, 어, 얼굴도 관상이라고 해야 될까요? 혼자 살면서 훨씬 더 보기 좋아졌다는 말을 많이 듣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자취를 하면서 가장 누린 것들 중에 최고는 일단 자유인 것 같아요. 자유, 이 자유로움! <laughs> 자유를 위해서 저는 스물세 살 사회초년생이 되자마자 치과위생사 면허를 따자마자 서울로 왔습니다. 네, 이 자유는 정말로 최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아직도 자취를 계속하고 있는 거겠죠? <laughs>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나만의 세계를 구축할 수 있다. 그러니까 나만의 필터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거죠. 그 전에는 부모님이랑 같이 살다 보니까 아무래도 부모님 영향을 되게 많이 받잖아요. 나만의 삶이 아닌 부모님의 시선으로 어쩔 수 없이 세상을 바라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좀 편견도 많이 가지고 살았기도 했고, 내가 직접 내, 여기 나와서 혼자 살아보니까, 겪어보니까 또 다르게 보이는 점들도 있는데, 삶에 있어서 너무 부모님의 말만 듣고 부모님의 관점으로만 세상을 바라보다 보니까 어, 좀 사람이 되게 제한적인 시선을 갖게 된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저는 제, 저만의 시야로 이 세상을 바라볼 수 있었던 이 자취라는 기회가 너무 좋더라고요. 왜냐하면 이걸 겪지 않았다면 저는 정말 편협한 시선으로만 세상을 바라보았겠죠? 부모님의 시선이 편협하다는 게 아니라 당연히 엄마 아빠도 어, 겪는 것들이 많았고 하지만 어쨌든 저는 저잖아요. 나는 나, 나인데 내가 부모님이지는 않잖아요. 근데 오히려 지금은 정말 나만의 필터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어서 더 뭔가 다채로운 세상을 경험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자취를 통해서. 그래서 두 번째로는 음, 다양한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고 나만의 세계를 구축할 수 있었다 이고요. 어, 자취의 좋은 점 세 번째는 자기 관리가 더 잘 된다. 자기 관리가 더 잘 된다 인데요. 음, 물론 부모님께서 맨날 맛있는 음식도 많이 해주시고 관리해주셔서 좋았기는 했는데 오히려 저는 저한테 관심을 갖게 된 거는 혼자 살면서부터였어요. 제 마음이 어떤지 물어보고 제 몸 상태가 어떤지 몸을 느끼고 어, 명상을 시작하고 또 책을 읽기 시작한 것도 오히려 혼자 살면서부터였거든요. 완전히 처음부터는 아니었어요. 처음에는 자유가 너무 시-, 좋아가지고 막 되는 대로 먹고 맨날 늦게 다니고 술 먹고 다니고 싸돌아 다니고 막 그렇게 해서 <laughs> 정말 살도 많이 찌고 건강도 많이 나빠지고 했는데 그렇게 하다가 이제 깨달은 거죠. 아, 이 혼자 사는 시간을 그렇게 아깝게 쓸데없이 보내선 안 되겠다. 진짜 나를 위해서 보내야지 하면서 건강한 생활을 습관화시키고 정말 나를 위한 행동을 하다 보니까 삶이 좀 변해 있더라고요. 확실히. 정말 어릴 때 가졌던 작가라는 꿈도 자취 덕분에 이루어낼 수 있었고 그 전에는 전혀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보통 부모님들은 그렇게 하잖아요. 이제 치과 위생사가 된 것도 부모님의 공이 큰데 물론 이 직업이 좋기는 좋아요. 근데 엄마 아빠가 아, 무조건 안전, 안전한 직업이 최고야. 너는 무조건 뭐 치과 위생사 아닌 간호사 해야 돼. 취직 잘 되는 거. 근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거는 글을 쓰고 그림을 그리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어릴 때는 만화가가 되고 싶기도 했고, 어, 그러니까 작가, 해리포터 쓴 조앤 케이 롤링과 같은 작가가 되고 싶기도 했고 그런 꿈이 주였는데 음, 부모님에 의해서 저는 이제 치과위생사라는 직업을 갖게 된 거죠. 아마 우리나라 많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부모님의 영향을 받아서. 근데 혼자 살다 보니까 아, 나도 작가가 될 수 있겠다라는 그런 막연한 자신감이 생겼고 그 자신감도 나를 오롯이 대면하면서 자기 관리를 한 결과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정말로 저를 아끼고 사랑해주다 보니까 실제로 그런 자존감이라든지 자신감이 올라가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세 가지가 너무너무 좋았고요. 물론 더 좋은 점도 되게 많지만 음, 세 가지로 그냥 한번 압축해서 말씀드려봤어요.
그리고 저는 항상 통통하게 살아왔거든요. 이때까지. 그 다이어트 얘기도 그 전에 영상 올려드렸잖아요. 근데 이렇게 막 십오 킬로그램를 빼고 한 거는 혼자 살고 나서 정말 처음이었어요. 그 전에는 저는 뭐든 다 안 될 거라 생각하는 좀 부정적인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긍정적으로 변한 것도 혼자 살고 나서부터였던 것 같아요. 음, 혼자 살고 나서 외로움을 잊기 위해서 명상을 시작하고 나서부터 또 있고요. 어쨌든 이 자취가 저에게 가져다 준 것들이 굉장히 많아서, 음, 이 기회를 갖게 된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고 행복하고요. 혹시나 독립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어, 여쭤볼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 주시고 네, 남겨주세요. <laughs> 오늘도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번에는 자취에 좋지 않은 점 세 가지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좋은 하루 보내세요.